안녕하세요. 오늘은 잉꼬부부 배우 인교진과 소이현의 최근 활동에 대해 이야기해 볼게요. 이들은 결혼정보회사를 방문해 그들의 학력과 재산에 대해 솔직하게 고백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궁금해하는 두 사람의 사랑 이야기를 함께 살펴보세요. 이번 영상은 팔월 오일에 소이현 인교진 채널에 공개되었고 두 사람은 결혼하기 전에 조건을 상담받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결혼정보회사 모델로서의 모습이 공개되며 많은 관심을 끌었죠. 그 배경에는 결혼에 대한 진솔한 고민과 진정한 사랑이 담겨 있습니다. 인교진은 단국대 영문과 재학 중 포기한 고졸 학력임을 밝혔고 소이현도 수원대 연극영화과를 중단했다고 말했습니다. 두 사람 모두 연기 활동에 집중하느라 학업을 멈춰야 했던 것이죠. 이들은 이제 완벽한 짝을 찾기 위해 결혼정보회사를 통해 남편과 아내로서의 조건을 고민합니다. 두 배우의 고백은 많은 이들에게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고졸인이 무슨 문제냐 라며 자신을 긍정적으로 바라보는 모습은 학력이나 사회적 지위에 관계없이 사랑이 가장 중요하다는 메시지를 전달합니다. 이런 솔직함은 팬들에게 더 큰 공감을 불러일으킬 것으로 보입니다. 소이현은 자신의 이상형에 대해 키가 크고 대화하는 걸 좋아하며 자유로운 직업군의 사람이라고 이야기했습니다. 재미있게도 인교진이 바로 그런 요구를 충족하는 이상형이라는 사실이죠. 이들은 서로를 살펴보며 밝은 미래를 바라보는 모습입니다. 이 영상에서 시청자들은 인교진과 소이현의 결혼 준비와 사랑의 진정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 결국 서로를 이해하고 존중하는 것이 진정한 사랑의 시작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우리 모두도 자신의 사랑을 되돌아보는 계기가 되었으면 좋겠어요. 마무리하자면 인교진과 소이현의 이야기에는 진솔한 사랑과 결혼 준비의 아름다움이 담겨 있습니다. 그들의 솔직한 고백이 많은 이들에게 용기와 희망을 주길 바랍니다. 앞으로도 이들이 어떤 사랑 이야기를 만들어갈지 기대해 봅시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